오늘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5장 24절에서 27절까지 말씀입니다. 내가 아무도 못한 일을 그들 중에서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그들에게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들이 나와 내 아버지를 보았고 또 미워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그들의 율법에 기록된 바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미워하였다 한 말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언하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를 속속들이 알고 계셔요. 그래서 구하면 응답하십니다. 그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만나 복된 하루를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대만의 임상 심리 상담사로 유명한 홍페이윈이 쓴 인간관계 착취라는 책이 있습니다. 인간관계 착취란 말 그대로 사회 관계성을 이용해서 상대를 쥐어짜고 압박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전통적인 의미에서 시어머니와 며느리의 관계를 생각하면 이해가 쉬울 거예요. 며느리는 결혼 생활의 초보이고요. 시집을 오면 남편 말고는 모두가 다 낯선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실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것이 아니라 지적하고 윽박지른다면 며느리가 받는 상처는 엄청나게 클 거예요. 거기다 시누이들까지 거들고 남편은 모른 척 한다면 그 상처는 더 깊어지겠죠. 문제는 그렇게 당하는 며느리만 피해자일까요? 아니에요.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는 그 사람들 역시 그렇게 살기에 주변에 사람들이 없습니다. 결국 혼자 남습니다. 자기 스스로가 타인으로부터 소외를 당하는 거예요. 그들 역시 피해자인 거죠. 인간이 가진 한계인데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일만이 자신의 한계를 극복할 수 있는 거예요. 24절입니다. 내가 아무도 못한 일을 그들 중에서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그들에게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들이 나와 내 아버지를 보았고 또 미워하였도다. 예수님은 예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을 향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그들을 위하여 사람이 할 수 없는 일들을 행하였음에도 그들이 나를 대적하는 것은 세상적 가치관이 그들을 지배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나요? 그들이 세상적 가치관에 물들면 그들은 곧 사탄의 종노릇을 하게 되고요. 그것은 또한 그들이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나 결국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리에 서게 되는 것을 의미해요. 그럼에도 그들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미워한다는 사실을 알지 못해요. 왜냐하면 사탄에 의해 눈이 가려졌기 때문이지요. 25절입니다. 그러나 이는 그들의 율법에 기록된 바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미워하였다 한 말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사실 이런 인간의 한계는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행하신 특별한 은혜였어요. 에덴 동산에 있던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 절대적으로 순종하도록 만들어졌다면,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지 않으셨다면 인간은 죄를 범할 이유도 없어요. 죄 가운데 살지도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셨고 그것 때문에 인간은 선택해야 했는데요. 자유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길 수도 있고 그리고 유혹을 따라 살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나 자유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을 선택했을 때 주어지는 기쁨이 너무너무 큰 거예요. 그냥 맹목적으로 한다면 그 기쁨을 경험할 수 없는 거예요. 그 기쁨을 경험하도록 하나님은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신 거죠. 그렇다면 동산 한가운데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그 자유의지를 지키라는 거죠. 그 자유의지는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며 기쁨을 누리도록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 자유의지는 하나님을 기억할 때에만 아름답게 사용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인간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그 자유의지를 가지고 자기 눈에 좋아 보이는 것을 선택하게 되었죠. 결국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리에 서고 말았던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 그 일을 행하신 이유를 깨닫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다시 우리에게 주어진 이 자유함, 자유의 의지를 어떻게 쓸 것인가를 생각해야 할 거예요. 26절과 27절입니다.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언하느니라. 이제 성령께서 오셔서 우리에게 그 자유의지를 온전히 사용할 수 있도록 가르쳐 주신다는 거예요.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을 선택하도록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거죠.
하나님은 성령을 보내셔서 우리를 가르치셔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들과 하신 말씀들이 생각나게 하셔요. 그래서 자유의지를 통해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섬기는 기쁨을 누리도록 우리를 인도하시는 거죠. 우리에게 주어진 자유의지가 하나님을 선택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로 우리를 이끌어 하나님의 놀랍고 큰 일들을 이루며 그 기쁨 가운데 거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성령의 도우심으로 세상을 보게 해달라고요. 성령 하나님의 가르침을 따르게 해달라고요. 함께 기도합니다. 주님, 성령의 도우심으로 세상을 보게 하옵소서. 성령 하나님의 가르침을 따라 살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자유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을 섬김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기쁨이 우리 속에 가득하게 하옵소서.